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만나게 돼서 너무너무 반가워요. 선생님은 옥진영 선생님이에요. 이제 유치부에서 친구들을 자주자주 볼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 보면 안녕하세요 선생님 하고 인사해 줄 거지요? 네, 고마워요. 자, 오늘은 9월 마지막 주 예배의 날이에요. 우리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표현이에요. 그래서 예배 시간에는 떠들지도 않고 돌아다니지도 않는 거예요. 약속! 자, 예배는 선생님과 함께 기도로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선생님이 대표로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이제 하나님께 예배 드리려고 해요. 우리가 조용히 앉아서 예배 잘 드릴게요. 하나님, 기쁘게 우리 모습을 봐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오늘 이렇게 모인 여러분들 너무너무 환영해요. 이제 찬양으로 예배 시작해볼게요. 율동 준비, 할렐루야!
두 손 모아 기도하며 예수님 생각해요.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신 하나님 아들. 두 손 들고 찬양하며 예수님 맞이해요. 다시 오실 기쁨의 예수님, 나의 예수님.
두 손 모아 기도하며 예수님 생각해요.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신 하나님 아들. 두 손 들고 찬양하며 예수님 맞이해요. 다시 오실 기쁨의 예수님, 나의 예수님, 나의 예수님, 나의 예수님.
He knows you, he knows you, he loves you, he loves you. God is listening, listening, listening. He knows you, he knows you, he loves you, he loves you. God is listening, listening, listening. God knows every word before you even say it. He hears every prayer before you even pray it. So let him hear you now. Let him hear you shout. He knows you, he knows you, he loves you, he loves you. God is listening, listening, listening. He knows you, he knows you, he loves you, he loves you. God is listening, listening, listening. God knows every word before you even say it. He hears every prayer before you even pray it. So let him hear you now. Let him hear you shout. He knows you, he knows you, he loves you, he loves you. God is listening, listening, listening. He knows you, he knows you, he loves you, he loves you. God is listening, listening, listening. He knows you, oh, he knows you, he loves you, yeah, he loves you. God is listening, God is listening, listening. He knows you, oh, he knows you, he loves you, oh, he loves you. God is listening, God is listening, listening, listening. God is listening, listening. God is listening.
I have a maker. He formed my heart before even time began. My life was in His hands. He knows my name. He knows my every thought.
He sees each tear that falls and hears me when I call. He knows my name. He knows my every thought. He sees each tear that falls and hears me when I call. He hears me and hears me when I call. He hears me when I call.
와, 우리 친구들 찬양과 율동을 너무너무 잘했어요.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한테 최고 이렇게 해주고 싶어요. 와, 너무 잘했어요. 자, 이번엔 말씀을 들을 시간이에요. 선생님이 말씀 듣기 전에 하나 물어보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은 집에서 학교에서 하나님께 기도 많이 하나요? 속상할 때는 하나님 속상해요. 위로해 주세요. 기쁠 때는 하나님 너무 기뻐요. 함께 기뻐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 많이 하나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기도를 많이 할 것 같아요. 오늘 말씀에 히스기야 왕도 기도를 열심히 했대요. 무슨 이야기인지 한번 들어볼까요? 귀를 쫑긋 세우고 잘 들어보세요.
오늘도 선생님이랑 즐거운 하나님 말씀 들어보아요. 오늘의 말씀 제목은 히스기야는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라는 제목이에요. 우리 같이 말씀 본문 읽으러 갈게요. 오늘의 말씀 선생님이 읽을게요. 잘 들어보세요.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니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나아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네 집에 유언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이사야 38장 1절 말씀. 아멘. 우와, 오늘은 히스기야라는 왕이 나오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히스기야라는 왕이 아픈데 이사야 선지자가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거예요. 우리 자세한 이야기 들으러 가볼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오늘은 이사야로 여행 가봐요. 출발! 이곳은 유다의 왕궁이에요. 아이고 머리야, 아이고 배야. 어? 누가 굉장히 아픈가 봐. 우리 친구들 여기 침대에 누워있는 사람 보여요? 이 사람이 바로 유다의 왕 히스기야래요. 근데 이 히스기야가 병에 걸려서 거의 죽게 되었어요. 이때 이사야 선지자가 히스기야를 찾아와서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은 곧 죽게 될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말하고 집으로 돌아갔어요. 히스기야는 깜짝 놀랐어요. 누워있다가 벌떡 일어났어요. <laughs> 뭐라고? 내가 죽게 된다고? 어떡하지? 울기 시작했어. 눈물이 막 나네. 아, 하나님께 기도해야겠어. 히스기야는 얼굴을 벽으로 돌리고 간절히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너무나 아파서 고통스럽습니다. 하나님, 저를 기억해 주세요. 저의 병을 낫게 해주세요. 히스기야는 너무 슬퍼서 울었어요. 그때였어요. 집으로 돌아가던 이사야가 다시 히스기야를 찾아왔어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당신의 눈물을 보셨습니다. 당신은 3일 뒤에 병이 나아 하나님의 성전에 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15년 더 살게 해주실 것입니다. 와, 좀 전에는 와서 이제 죽을 거예요. 안 살려주실 거예요 했는데 히스기야가 열심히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몇 년 더 살게 해주셨다고? 15년을 더 살게 해주셨대. 해주실 거래. 히스기야는 눈물을 멈췄어요. 있었는데 안 울어요, 이제. 그리고 이사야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들었어요. 이사야는 신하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무화과 반죽을 가져와서 히스기야 왕의 상처에 붙이세요. 그랬더니 신하들이 이사야의 말대로 무화과 반죽을 히스기야의 상처에 붙였어요.
얼굴이 뿔긋뿔긋한 상처에 이렇게 붙여줬대요. 무화과 반죽이에요. <gasps> 히스기야는 이사야에게 물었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고쳐주셔서 내가 3일 뒤에 성전에 올라갈 수 있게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그걸 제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이사야가 대답했어요. 하나님께서 해시계의 그림자를 통해서 약속을 이루어준다는 증거를 보여주실 것입니다. 어떻게 해를 앞으로 나가게 할까요? 아니면 해를 뒤로 움직이게 할까요? 어? 히스기야는 생각했어요. 어? 해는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지나가지? 그럼 해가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가는 것보다 서쪽에서 동쪽으로 움직이는 게 더 어려울 거야. 그리고 이사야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해를 뒤로 움직여주세요. 그리고 이사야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일어났어요. 우리 친구들이 해 보여요? 어? 해가 지금 봐봐. 어떻게 되나 보자. 해가 어떻게 지나가나? 볼까요? 슉. 갑자기 해가 뒤로 쭉 움직이는 거예요. 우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정말 해가 뒤로 움직였어. 해시계의 그림자도 뒤로 움직였어요. 히스기야는 깜짝 놀랐어요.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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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딱. 이렇게 3일이 지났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히스기야의 병이 나았어요. 우와, 진짜 히스기야의 얼굴이 깨끗해졌어요. 침대에만 누워있던 히스기야가 벌떡 일어나서 설 수 있어요. 이렇게 건강해진 히스기야는 제일 먼저 무엇 했을까요? 맞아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3일 만에 병이 낫고 하나님의 성전에 가서 기도하게 된 거예요. 히스기야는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의 아픔과 고통을 들어주시고 저를 낫게 해주셨어요. 정말 기쁘고 행복해요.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했어요. 병이 나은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했어요. 히스기야는 이렇게 아플 때도, 기쁠 때도, 힘들 때도, 행복할 때도, 슬플 때도, 속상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했대요. 그리고 그 기도를 하나님이 언제나 들어주셨대요.
우리 친구들도 몸이 아플 때, 속상할 때, 힘들 때만 기도하는 게 아니라 내가 기쁘고 행복하고 건강해서 감사하고 맛있는 음식 먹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이런 마음이 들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 저 좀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해주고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응답받고 기뻐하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제일 장로 유치부 친구들 정말 기도 열심히 하는 그런 친구들이 되길 선생님도 열심히 기도하고 있을게요. 자, 그럼 오늘 말씀을 끝내 기도를 할 건데 우리 친구들 기도 잘할 수 있나요? 그러면 두 손을 예쁘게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지금은 선생님이 기도할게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히스기야는 병에 걸려 죽게 되었을 때도 또 하나님께서 병을 고쳐주셔서 기쁘고 감사할 때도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우리도 히스기야처럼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오늘도 말씀 잘 들었나요? 이제 주기도문송으로 예배 마무리할게요. 율동 준비, 할렐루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말씀 잘 들었지요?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 앞에 와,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이 이렇게 듣고 아, 그랬구나 그러면서 기도를 들어주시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제 속상할 때 또 기쁠 때 항상 하나님한테 기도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엄마 말씀도 잘 듣고 밥도 많이 먹고 잘 놀고 건강하게 그렇게 지내기로 약속해요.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